그러면 이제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회사에 대표님 말고 다른 직원분들이 존재하나요? 만약 존재한다면 그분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도 궁금합니다.
지금 저희 임직원 수는 4명이고요.
음,
근데 점점 늘어가고 있기는 한데 어떤 느낌이냐면 대부분 이미 외주로 많이 진행하고 있던 분들을 그냥 그대로 입사시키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아,
근데 영상 외주를 맡기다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뭐 사실 데우스님 같은 사례도 있죠. 버튜버 활동을 하다가 직원이 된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좀 분류해서 얘기를 드리면은 전반적인 이제 매니지먼트를 해주는 매니저가 있을 거고, 그리고 내부 3D 솔루션이나 아니면 모션 캡처 operating 담당하는 CTO 있을 거고, 저희 지금 브이레코드 게이밍 쪽 브랜드 런칭하려고 프로젝트 디렉팅하고 있는 PD 데우스님, 그 외에 이제 거의 그러니까 입사가 확정된 뭐 5월 이후로 이제 들어오시는 분들도 몇몇 있는데, 뭐 원화가라던가 아니면은 TA라고 해서 이제 테크니컬 아티스트, 아니면 또 추가로 또 PD님도 있고, 그리고 3분기쯤 해서 이제 개발자들을 좀 많이 들어오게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어떤 일을 하느냐라고 얘기를 하면은 사실 그 버추얼 업계에서 외주 작업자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트위터나 뭐 아트머그나 이런 데 보시면 많은데, 거기에 있는 분들이 그냥 회사로 입사하고 있다.
그렇죠. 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음, 원래 이제 외주를 맡겼던 분들이긴 한데 이제 회사로 그냥 영입을 하는 좀 약간 좀 신뢰 같은 게 쌓이고 나서 좀 영입하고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그러면?
네. 네, 그쵸. 네, 그런 느낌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좀 그냥 궁금한 건데 질문 듣다가 궁금한 건데 대표님이 하시는 일이나 약간 일과 같은 게 좀 궁금해졌거든요.
아,
방금 듣다가. 네.
사실 저 혼자 운영을 할 때는 그냥 거의 대부분이 외주 관리랑 컨텐츠 기획 막 그런 쪽이었던 것 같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그래도 그런 거를 좀 소소하게 담당해 줄 수 있는 직원들이 생겼으니까 그러면 나는 좀 더 사업에 집중하자라고 해서 거의 연초에는 사업 계획서 작성만 진짜 매일 하는 것 같고, 그 외에는 이제 투자 받으려고 라운드 도는 거나 아니면은 뭐 외주 관리 같은 것도 종종 할 때도 있고, 어쨌든 회계나 이런 부분들은 아직 직원이 없으니까 제가 담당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금액적인 부분들 그런 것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하루 일과라고 하면 진짜 맨날 그냥 앞에서 그 사업 계획서 작성하고 그러다가 중간에 투자 관련 미팅 잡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외부 영업 같은 거 하러 갈 때 그럴 때 외부에 나가서 그런 것들인 것 같네요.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아마 버추얼 회사를 창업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이 있으면은 다르진 않을 것 같아요.